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 그리는 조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예쁜 쓰레기. 우리 주기적으로 또 사줘야 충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몰테일에서 협찬받은 거랑 제 돈 주고 산 거 이렇게 다양한 예쁜 <laughs> 쓰레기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가장 먼저 짜잔! 하리보 틴케이스. 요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데 이거 쓰려고요. 제가 틴케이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녹슬고 나중에 막 잘 안 닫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치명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틴케이스를 홈플러스에서 발견하고 안 살 수가 없었다. 이게 또 이렇게 생각보다 견고해요. 이렇게 짜라라라 열린답니다. 이제 벚꽃이잖아요. 벚꽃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 너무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앞뒤 디자인은 똑같고요. 이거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구입한 하리보 틴케이스거든요. 이것도 제 기억에 화이트데이였나 발렌타인데이였나 그때 편의점에서 구입을 하고 이게 키치하잖아요. 보면 여기 아주 살짝 녹슬었어요. 살짝 녹슬었고 매주 좀 꾸며줬는데 요즘 핑크가 대세잖아요. 하리보에서 이렇게 벚꽃 틴케이스 만들어줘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대. 여기다 스티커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짠. 그 다음은 제가 좀 뜯긴 했는데 아주 쓸데기 없는 것들. 요거 짜라라 이렇게 샀나? 다이소 아트박스 진짜 자주 가잖아요. 아트박스 가면은 그 간식 코너가 있어요. 근데 한 번도 구경을 안 했다가 이번에 한번 이렇게 구경했는데 너무 귀여운 템들이, 아! 이거 맞아. 이걸 처음 발견하고 와씨 너무 귀엽다. 아트박스 괜찮다 하면서 막 봤거든요. 이게 그냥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집었는데 여기 아래 사탕이 있어요. 약간 건전지 넣는 느낌으로다가 하트. 그래서 이게 엄마야 캔디가 들어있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위생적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곰돌이도 있고 뭐였더라? 하트도 있었어요. 그래서 다이어리에 달아줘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피규어처럼, 응? 이왕이면 기능성이 <laughs> 있는 피규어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3,000원인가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시계가 있는 거, 아 시계 아니다. 시계처럼 이렇게 착용할 수 있고 실제 성인 손목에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제가 지금 귀찮아서 안 하는 건데 이렇게 열면은 짜잔! 사탕이 들어있었어요. 사탕이 들어있었는데 저는 이거 다 빼고 스티커를 넣었어요. 앞으로 다꾸할 때 이거 착용하고 <laughs> 할 거예요. 이렇게 스티커 갑자기 꺼낼 거야. 그래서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는 좀 실패. 이거는 되게 많이 봐가지고 구입을 계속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그냥 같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외관상 봤을 때 이게 이렇게 열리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위로 열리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스티커 넣어야지 여름에 딱이다 했는데 이렇게 넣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도 캔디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laughs> 위생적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조금 실패해서 그냥 촬영 소품 정도로 써야겠다. 실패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스누피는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게 스티커 넣을 수 있어요. 짜잔. 근데 저는 이거 케이스 갖고 싶어서 구입을 한 거거든요. 근데 안에 열었을 때 피규어도 있었고 젤리였나? 그 마이쮸 같은 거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2,000원인가 그러거든요. 케이스가 괜찮더라고요. 꽤나 괜찮아서 이거 추천. 근데 한 가지 단점은 <laughs> 이 깊이가 너무 얕아서 많은 스티커를 <laughs> 보관할 수 없어요. 고양이도 원래 있다고 하는데 제가 구입할 때는 고양이는 없었고 강아지, 이 시바견이었거든요. 나름 현실 고증을 하려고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이에요. 진짜 강아지 발 만지는 느낌을 나름 재현을 했어요. 근데 단점이 먼지가 좀 잘 묻고, 이게 SNS 핫템이라고 하는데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열려서 원래 사탕이 있는데 나는 스티커. 그래서 이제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열어갖고 보여주면 그럴싸한데 하면서 골랐습니다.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고양이 발바닥도 보면은 꼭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캐리어 모양. 얘는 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흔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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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뭐야? 뭐야? <laughs> 처음 알았어. 어머. 아니, 내가 이렇게 했을 때도 불빛 안 들어왔었는데? 한 가지 단점은 여기가 좀 닫히는 부분이 조금 애매해요. 잘 안 열려. 아, 씨. 이렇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어서 열어야겠다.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스티커 보관하려고 구입을 했고 겉에를 꾸며주려고 샀는데 저는 여기 약간 기스인지 깨졌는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아쉬운데 괜찮아요. 꾸미면 되니까. 그리고 가격도 얼마 안 하는데 바퀴도 있어요. 근데 바퀴가 안 굴러간다. 그리고 난 이거 보면서도 몰랐는데 우와! 완전 핫템이었네.
제가 이거는 쇼츠로 꾸미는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하리보 젤리 요만한 거, 조그만 거 3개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질구레한 아이템들을 많이 샀고, 아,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입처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진짜 막 어디 특별한 데 아니고 아트박스, 다이소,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렇게 마트입니다. <laughs> 부모님 장 보러 갈 때 좀 따라가는 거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따라가서 부모님이 열심히 장을 보고 계실 때 저는 은근슬쩍 장난감 코너나 초콜릿 사탕 코너 가가지고 매의 눈으로 아, 재밌는 거 뭐 있지, 재밌는 거 뭐 있지 이렇게 보면서 하나 두 개 야금야금 사오는 편이에요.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사긴 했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마트인가 홈플러스에 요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거든요. 여러분, 부모님이랑 같이 마트 가면 부모님이 또 좋아해 주시잖아요. 같이 이렇게 쇼핑도 하고 은근슬쩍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살짝 넣어가지고 몰라 몰라 <laughs> 이렇게 같이 장 보면서 그냥 구경해보시면 진짜 어쩌다가 이런 템들을 발견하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 이번에 아트박스는 처음 본 건데 너무 괜찮았어요. 아! 그래서 저 만약에 여기서 다꾸템으로 실용성 있는 건 확실히 이 친구고요. 그냥 이런 거는 귀여우니까 정말 예쁜 쓰레기. 짜잔, 이거는 다이소 거예요. 이거를 다이소 콘텐츠로 따로 찍긴 진짜 애매해가지고 2,000원이고 키티도 있는데 저 그냥 마멜만 구입을 했어요. 키티 너무 많아. 비누 케이스. <laughs> 근데 잘 안, 아, 이거 좀 아쉽다. 아, 이게 확실히 비누 케이스라 뭔가 딸깍하고 그 닫히는 맛이 없네. 일단 다이소 갔다가 너무 정교한 퀄리티에 반해서 구입을 했고요. 이거 살 때 <laughs> 같이 갔던 친구가 아니, 비누 케이스를 왜 사는 거야? <laughs> 진짜 진심으로 난 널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가 다 쓸 때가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이러면서 구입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막으면 되니까 습자지 같은 거 얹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일단 너무 예쁘잖아. 그럼 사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멜로디 케이스를 구입을 했고요. 여기 마침 또 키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집게 이렇게 촬영용으로도 정말 좋고 저는 후회 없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좀 끼워 넣기가 애매해가지고 아크릴 머리끈인데 다이소 제품이고 제가 이걸 머리끈으로 쓰려고 산 건 아니에요.
이게 펄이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어허, 마멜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요 키티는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거 핑크 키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뒤에 고리 부분이 있어가지고 활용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고전문구편에서 보여드렸던 머리끈이거든요. 제가 말했잖아요. 막 이상한 잡화점 같은 데서 굴러다녔다고. 그래서 이거를 빨리 활용해야 되는데 아, 이놈의 귀찮음이. 짜잔. 그 다음이 저번에 그 아마존 콘텐츠 했을 때 이거 가방이 진짜 인기가 많았잖아요. 이 가방 기억나시죠? 미키마우스. 너무 귀여워. 진짜 하이틴. 그래서 이번에 미니마우스도 한번 같이 골라봤거든요. 여기 브랜드가 디즈니 시리즈가 다 있어가지고 미니 말고도 되게 많은데 일단 하나만 골랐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를 가방을 고른 가장 큰 이유는 스티커 같은 거 보관하고 싶어서 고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이 진짜 진짜 좋았답니다. 뜯어봅시다. 너무 예뻐. 뒤에 구성을 보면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구성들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저는 이 컬렉션을 또 다 모으고 싶다는 욕심이 제가 왜 이렇게 변한 걸까요? 이 핑크는 약간 은은한 홀로그램이에요. 진짜 정교한 것 같아. 이런 가방끈 색깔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역시 노트와 스티커가 있어요. 미키랑 똑같은 노트네. 근데 이게 조금 안 좋은 게 여기가 붙어있어. 좀 잘 떼줘야 돼요. 찢어진다. 그리고 입체 엠보싱 스티커가 있고요. 얘네를 어디다 붙일까? 쏟아보자. 우와, 이거 자는 진짜 견고한 느낌? 아, 이거 또 있다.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 애들의 그 니즈를 너무 정확하게 파악한 느낌? 근데 이게 한 가지 단점이 잘 안 열린다는 거?
너무 귀엽다. 이건 그냥 데코용으로 갖고 있어도 쓸 일은 없겠지만. 키링 참도 너무 괜찮은데요? 이게 미키는 다 벗겨졌거든요, 겉에가. 근데 이거는 되게 퀄리티 있어요. 연필도 있어. 이거 얼마 못 쓸 듯? 여러분, 진짜 작은 엽서가 있었어. 아, 이거는 큰 엽서예요. 새학기 때 편지 쓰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 아니, 미니 엽서가 있는데? 이거 스티커인가 봐. 졸기다, 진짜. 내 손톱만 해. 졸기다, 진짜 졸기. 아, 제가 이런 거를 막 갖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너무 귀여워. 이렇게 가방이 두 개나 생겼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몰테일. 커플템 같지 않은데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귀가 좀만 이렇게 잘 펴지면 좋을 텐데. 가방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키피 수납함. 하트 형태의 액세서리 케이스예요. 얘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제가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제품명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액세서리로 쓸 수 있는데 사실은 <laughs> 스티커 보관하고 싶어가지고 예쁘. 친구가 가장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애플파이야? 왠지 요렇게 위에만 프린트 다른 제품들이 많을 것 같기는 한데 한국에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열면 자라라라라라 이렇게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어요. 핑크가 약간 주황빛이 돌아요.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선홍빛? 하여튼 그런 느낌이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약간 빈티지 하면서도 핑크핑크하고 네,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도 파우치를 구입을 했고 마스킹 테이프 보관할 게 필요해가지고 쿠로미! 야!
얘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는요. 저번에도 이제 이거를 협찬을 받았었는데 이게 검은색 망사여가지고 안에가 보이지 않고 쿠로미가 너무 예쁜 거예요. 디테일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하트, 자크도 하트고 뒤에 막 꼬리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알고리즘 때문에 화면에 떠 있는데 처음에는 아 굳이 했다가 제가 마테 감기에 마른 마스킹 테이프를 보관하는 필통이 있었는데 그게 좀 찢어져가지고 여기다 보관하면 딱 놨을 때 막 안에가 막 잘 보이지도 않아서 깔끔하기도 하고 괜찮겠다 해가지고 골라봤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깊이는 딱 좋은데 마테 감기 들어가는 깊이인 것 같거든요. 볼게요. 들어가. 여기가 좁은 게 조금 아쉬워요. 근데 많이 못 넣을 것 같아서? 어? 근데 아닌 것 같아. 오히려 마테 감기 이렇게 쭈루룩 진열해서 놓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두 개의 쿠로미 파우치가 생겼다는 거. 엄청 큰 쿠로미 파우치. 알고리즘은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뜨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다른 거 하다가도 계속 눈이 가요. 근데 이거를 진짜 가방으로 매려고 제가 고른 건 아니에요. 잠깐만요. 케어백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앞에도 포켓이 있고 옆에도 막 메쉬망 주머니가 있는데 제가 이거를 가방으로 매려고 했다기보다는 제가 촬영해야 되는 것들을 담아놓을 그 수납이 없어요. 지금 제 방에 서랍이 없어서 조만간 서랍을 사기도 할 건데 그래가지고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바닥에 놓으니까 계속 먼지 쌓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왕 고르는 거 좀 예쁜 쿠로미로 골라가지고 여기다 다음에 촬영해야 되는 거 보관하면 딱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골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촬영해야 될 때 이거 들고 딱 촬영하는 거지. 짜잔! 그 다음은 타오바오 협찬입니다. 이거는 십겟에서 타오바오에서 그 앨리스의 티파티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 책상에다가 놓으려고 했는데 뜯어볼까요? 이게 비닐이 있어서 제거해줘야 돼.
이게 여기가 인쇄된 면이거든요? 여기를 안으로 쓰네? 이쪽 인쇄가 안 된 면으로는 아예 안 들어가요. 왜 그렇게 했지? 원래 인쇄가 된 면이 앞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짜잔! 이렇게. 얘는 그래도 예쁜 쓰레기는 아닌 것 같아. 실용적이잖아. <laughs> 책상에 올려놨을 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저 백을 샀습니다. <laughs> 하트 모양 가방, 퍼, 글리터 되게 다양하거든요. 에나멜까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가방도 하나씩 총 하나, 둘, 셋, 넷, 5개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큰 가방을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이렇게 빼면 이렇게 뻥 뚫려 있어가지고 이 꽉을 내가 만들어 볼까? <laughs> 어쨌든 한번 하나씩 볼게요. 가방을 다 빼니까 이렇게 꽉만 덩그러니 남았는데요. 이 뒤에를 막아주면 좀 어떻게 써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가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진짜 무슨 패션 유튜버 같은. 그래서 저는 이 골드백 먼저 볼 건데요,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안에 뭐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가방에 달 수 있는 귀여운 강아지 참도 있고, 이건 진짜 볼펜, 진짜 나오는 볼펜. 여기 브랜드가 이런 미니 볼펜을 많이 넣어주거든요. 이런 거. 이건 달 수 있게 금박의 스티커도 있다는 것. 제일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짜잔, 이 가방도 이런 식으로 참이 있고요. 이건 퍼프 느낌을 낸 그냥 장난감이고, 너무 신기하게 이런 파우치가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섀도우인데, 여러분, 저는 이게 겉에가 핑크 펄이라서 당연히 이게 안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거울도 있고, 이 섀도우가 진짜 손에 묻어요. 전 이거 보고 그냥 지우개인가 하고 슬쩍 했는데 손에 묻어요. 진짜 애들이 화장할 수 있는 건가 봐요. 미쳤다. 이걸로 할 수 있는 거잖아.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그 다음은 하트가 먹어야겠다. 이거는 사실 제가 그렇게 기대를 안 하긴 했는데 이렇게 또 모아놔 보니까 디자인이 나쁘진 않은. 오, 열었을 때가 훨씬 예쁜데요. 비닐이 들어있습니다. 핸드폰 케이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핸드폰 모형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건 뭐지? 물통? 핸드폰과 물통을 왜 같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디테일 <laughs> 장난 아닌 것 같아. 키치한 가방 속에 그렇지 못한 cute한 참이 있습니다. 입을 왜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귀여운데요? 퍼 가방도 비닐이 있어서 카드! <laughs> 우와, 가방 안에 또 가방이 있어. 진짜 너무 퀄리티 장난 아니야. 가방이 있긴 한데 옆에를 다 막아놔서 사실 쓰기는 어렵고요. 이건 참인가 보네? 귀엽다. VIP! 보석 가방도 비닐이 있었거든요. 완전 키치한 입체 스티커입니다. 반지로 끼울 수는 없어서 뭔가 키링처럼 달 수 있게 그런 고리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케이블 클립도 있어요. 쿠로미예요. 제가 이동할 때마다 이 클립이 없어서 좀 힘들었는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방 컬렉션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재밌었고 생각보다 고퀄리티인 것 같아요. 진짜 또 사고 싶어. <laughs> 저는 여기에 스티커를 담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은 요거 쿠로미 케이블 클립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이동할 때 케이블 정리가 너무너무 안 돼가지고 골라봤어요. 귀여우면 된 거지 뭐. 와, 근데 보통 앞뒤가 똑같거든요? 근데 진짜 디테일 봐. <laughs> 뒤태도 너무 귀엽다. 앞태와 뒤태로 나뉘어져 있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보라색인 것도 마음에 들어. 제가 틱톡에만 영상을 올렸었는데 유튜브도 같이 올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제가 뽑기를 처음 해보는 친구랑 같이 이제 한 거였거든요. 제 돈 주고 약간 재미를 위해서 제목에는 뭐 친구 지갑 털기 이렇게 했는데 제 돈으로 했어요. <laughs> 제 돈으로 했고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튼 가위가 아래 있어. 귀찮아. 귀여워. 이렇게 겁나 귀여운 집게를. 전 쿠로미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지 뭐예요. 그러니까 비쌌겠지? 4,000원이었거든요. 도색이 좀 별로다. 하지만 난 마음에 들어.
그래서 제가 지나가다가 가챠 머신이 있으면 무조건 거기 가가지고 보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저거 좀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하고 쿠로미가 없다 하면, 산리오가 없다 하면은 그냥 본 거야 하고 이제 갑니다. <laughs> 근데 이제 산리오가 있으면 이거 무조건 해야 돼 하면서 하거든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4개 뽑아봤어요. 저는 이왕이면 전 모든 5종이었나? 4종이었나 5종이었어가지고 저는 이왕이면 다 뽑고 싶었는데 그 친구가 진짜 또라이처럼 봐가지고 <clears throat> 자제했어요. 일단은 쿠로미가 하나 나왔고요. 오! 쿠로미 아니다. 시나모롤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멜로디가 2종, 폼폼푸린, 키티가 없구나. 시나모롤, 쿠로미. 근데 제가 쿠로미를 제일 좋아하긴 하지만 쿠로미 디자인이 제일 별로인 것 같아요. 오히려 마멜이랑 폼폼푸린이 진짜 디자인은 예쁜 것 같아요. 말도 안 되잖아요, 신발 안에. 폼폼푸린 안 나왔어요. 가위 가져올게요. 가위를 집게로 하려고 했더니 집게 망가질까봐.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정말. 곰돌이까지 있네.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뭔지 알았어. 와, 진짜 캡슐이 단단하게 있다, 단단하게. 마이멜로디 너무 귀여워. 빨간색 마이멜로디 뽑고 싶었는데 못 뽑았어. 레드 마멜. 진짜 귀엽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3종. 이게 지금은 품절인데 인터넷에서 팔긴 팔거든요? 근데 전 색상을 다 살 거다 하면은 그냥 인터넷 주문이 나을지도 몰라요. 아, 그리고 이게 가격이 저는 4,000원에 했는데 3,000원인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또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레드마멜 있으신 분 혹시 저와 <laughs> 교환을. 이렇게 두 개 두 개 생겼어요. 나머지 중복 클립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 친구 줄지, 그냥 제가 다 쓸지. 아, 진짜 마멜이 이쁘긴 하다. 왜 마멜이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 아무튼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쵸? 다 보여드린 것 같죠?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카테고리의 예쁜 쓰레기들을 함께 보았는데요. 구체적인 사항은 다 블로그에 정리해 놓을 테니까 블로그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세요. 우린 금요일에 만나요. 안녕!